가장 궁금해하고 가장 관심 갖는 게 복근 운동인 거 혹시 알아?
그렇죠. 아무래도 복부 살이 워낙 안 빠지니까.
복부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긴장감을 갖는다는 게 분명해요, 사실은. 근데 복근이나 복부를 잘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갑자기 좀 어느 날 조금 약간 과식을 해도 복부가 만들어지지 않을 때는 배가 이렇게 처지듯이 나오는데 복근이 있으면 이게 약간 이대로 나오지 않아?
그렇죠. 이렇게 막아주죠.
약간?
약간 이렇게 막아주는 느낌?
막아줘서 이렇게 미는 느낌. 그래서 복부가 약간 이렇게 배가 나와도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통 이렇게 쭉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데 흘러내리듯 처져가지고 그래서 약간 코르셋 입은 것처럼 탄탄한 느낌.
흘러내리듯이. 예.
밥 먹으면 좀 약간 복직근이 막고 있는 그만 먹어 배 나와 이런 느낌이 드는 경험 한번 해보고 싶으시지 않으세요?
맞아요. 예. 막아주는 느낌? 음.
<laughs> 그런 느낌. 오늘은 초급자 버전. 보통 초급자들은 그냥 누워서 편안하게 그냥 누워서 침대에서도 언제든지 데일리로 하실 수 있게 <laughs> 누워볼게요.
일단 누워 보시죠. 네.
우리 보통 많이 이게 크런치들 많이 하는데 나는 크런치를 안 좋아해. 누나는. 나는 크런치는 로만체어에서 많이 하고, 왜냐면 보통 목으로 많이 이렇게 솔직히 초급자들은 많이 쓰게 되기 때문에 윗몸 일으키기 같은 건 나는 별로 추천을 많이 하진 않아.
이거 뭐, 네. 음.
그렇지만 약간 크런치 자세로 해서 팔 펴고 들어올려 살짝. 다시 뭐 약간 왼쪽 오른쪽 약간 이거 몸 풀듯이 먼저 시작해봐요. 2, 8번 해볼게요. 3, 4, 5, 6, 7, 8 하신 다음에 가볍게 눕고, 자, 다리 살짝 올릴게요. 올려서 약간 많이 노린 꼬리뼈를 살짝 든다는 느낌으로 들게요. 1, 꼬리뼈 들게요.
오.
2,
오.
3, 이거 무슨 소리죠?
야, 이거, 우와.
<laughs> 야수인가요? 5, 6, 꼬리뼈 들어주세요. 7, 8, 두 번 더 할까요? 9, 10 한 다음에 그대로 수직 올려봐. 머리 닿아도 돼, 편안하게.
네.
그런 다음에 약간 치골뼈만 올린다는 느낌으로 한 0.2, 3cm 올린다는 느낌으로 짧게. 1, 그렇지. 2, 짧게 해도 돼. 이렇게 높게 올려도 상관은 없는데 짧게, 좀 짧게 올린다는 느낌. 5, 수직으로. 4, 6, 7, 그렇지.
와.
8, 짧게.
괜히 복부가 좋은 게 아니셨어.
9, 그렇죠. 10, 오케이. 그리고 나서 멈추지 마. 여기서 버티기. 1, 2, 3, 4. 한 단계 더 내려가. 1, 2, 3, 한 단계 더 내려가. 1, 2, 3. 마지막. 1, 2, 3, 4 하고 잠깐 쉴게.
아, 죽을 것 같아요.
자극 오지?
이게 지금 한 세트예요?
그치? 한 세트.
지금 이게 처음부터 연결?
연결.
알겠습니다.
연결로 안 하고 막 요걸로 하려면 한 20개씩 세 세트 해도 좋고, 이렇게 연결 루틴으로 하면 또 지루하지 않아요.
오케이.
복부는 지루하지 않게 하는 게 난 좋은 것 같아요. 지루하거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한 세트 더 해봐?
자, 한 번 더 하시죠.
한 번 더 해볼까?
네, 한 번 더 하시죠.
복부 자극을 위해서.
네.
자, 살짝 상체 가슴 위쪽으로만 들어서 트위스트 할게요. 1, 2, 3, 4, 5, 6, 7, 자, 8 한 다음에 살짝 누워서 꼬리뼈 들기 시작. 1, 후, 2, 후, 3, 4, 5, 배꼽을 마는 느낌. 6, 7, 8 한 다음에 바로 다리 들어 올려서 치골 들기. 1, 2, 수직으로 3, 4, 5, 6, 7, 8 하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오케이.
와, 힘드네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아랫배까지 이게 약간 상복부부터 하복부까지 착 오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 동작 물론 한 세트 더 하면 좋지만 우리는 또 보여드릴 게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팔꿈치로 든 상태에서 뒤꿈치 축으로 flex한 상태.
네네네. 네. 네.
그렇지. 이쪽을 먼저 해줘봐.
아, 네.
해서 뒤꿈치로 민 느낌. 이때 복부를 조이듯이 약간 마는 느낌 한 다음에 1 수직으로 2, 3, 4, 5, 6, 7, 8 한 다음에 이제 살짝 위를 굴리듯이 자전거 다시 2, 3, 4, 5, 6, 7 다시 밑에는 수직으로 수직으로 밀어.
아, 네. 아.
2, 3 복부 아랫배 힘주고 5, 6, 7 위는 굴릴게. 굴리고 후 3, 4, 5, 6 마지막 한 번 더 밑으로 수직 후 3, 4, 5, 6, 7 위는 굴릴게. 굴리고 후 3, 4, 5, 6, 7, 8 하고 여기도 살짝 버틸게. 1, 2, 3, 4 밑으로 1, 2, 3, 4, 1, 2, 3, 4. 오케이. 어때?
우와. 땀 안 나게 한다고 하셨잖아요. 와.
요 루틴을 누나는 사실 혼자 할 때 회차를 좀 더 많이 하긴 해. 지금 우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짧게 짧게 했지만 이걸 다 나눠서 해도 되고 이게 연결 루틴으로 해도 재밌게 복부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야.
딱 요만큼만 하세요. 아, 요만큼만.
<laughs>
아, 이거 진짜 힘들어서 못하겠어, 진짜로.
아니 이거 초급자인데 힘들면 어떡해.
자, 초급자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오케이. 오늘 복근편 우리 봉근 씨와 <laughs> 복근편을 했는데 헬스장뿐만 아니라 뭐 집에서도 복근은 항상 수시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아주 유익하고 즐거웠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계속 봉근이 이 센터에 찾아와서 같이 기구나 이렇게 맨몸 운동 할 수 있는 영상 많이 업로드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